욕기 19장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궂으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하니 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애워싸신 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다한다고 그러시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가지고 하였으나 정이가 없구나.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사면으로 나를 허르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<laughs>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온스같이 오시는구나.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나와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질을 쳤구나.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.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. 내지위에 올라가는 자와 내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긴 내가 그들 앞에서 타고 사람이 되었구나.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 하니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 야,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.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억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는 나를 조롱하는구나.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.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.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. 너희가 억지하여 하나님을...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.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이 씌어졌으면 철필과 낙으로 영원히 돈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위에 서실 것이라. 내 가죽이 벗기만 당한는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이라. 내가 그를 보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아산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. 너희가 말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이 렇뿌리가 그게 있다 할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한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에 있는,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